내 생긴 아니에요. 이거 타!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동 어린이집 이 년차 보육교사 배선기입니다. 사람들이 요즘 저보고 얼굴이 폈다고 하는데 이게 다 우리 어린이집 덕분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이걸 알려주기 위해 우리 어린이집을 제보하고자 합니다.
오, 저기도 텃밭이에요?
이야, 아, 무가
이 자색 무가 이렇게 그런 아니 무가 빨간 무, 이 빨간 무, 빨간 무, 이게 빨간 무고 이거는
다르네요. 이게 청설무.
분당동 어린이집에서는 자연과 생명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자연 친화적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텃밭 활동으로는 아이들이 직접 작물을 심고 길러 재배하는 일 년 동안의 과정을 통해 자연의 소중함과 고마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숲체험을 나가고 있는데요. 숲체험은 숲을 통해 사계절의 자연을 느끼고 여러 가지 동물과 식물을 탐색하며 마음껏 뛰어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먼지가 없는 날에는 매일매일 바깥놀이를 나가 공원에서 다양한 자연 친화놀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슨 시간인가요?
지금은 특색활동 시간이에요. 저희 만 사 세는 과학, 수학, 그리고 창의독서를 이용한 특색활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 영아반도 특색활동이 있지 않나요?
네, 만 영 세 같은 경우에는 바나나, 상자 등 주제에 따른 다양한 소도구를 활용한 창의놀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 일 세는 클래식을 통한 오감놀이를 하고 있고, 만 이 세는 식재료를 활용한 밥상 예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유아, 유아반은 또 다른 특생활동이 있나요?
만 삼 세는 미술과 가배, 창의독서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만 오 세 같은 경우는 수학과 한글, 그리고 과학, 창의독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밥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리 어린이집 급식은 유기농 재료를 사용하여 맛과 건강 모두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학부모님 모두 만족하고 있답니다.
해봤는데 이거
외국인 선생님까지?
There we are. You got different sizes and everything. That's excellent. Well done. That's excellent.
빅, 빅.
이제 아이들이 집에 가는 건가요?
반에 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린이집은 네 시 반 이후에 연장반으로 통합되어 연장반 선생님께서 아이들을 돌봐주고 계신답니다. 자, 지금까지 분당동 어린이집의 자랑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정도면 행복한 거 맞죠? 사실 아직 말하지 못한 자랑이 하나 더 남아있는데요. 그건 바로 저입니다!